아니, 계속 돌아. 로테로 계속 돌아야 돼. 이거 사람 많아서 이거는 빨리빨리 해야 돼.
뒤에 뒤에 사이드.
막았다. Good, good.
나이스.
이거야.
야, 좀 가까운데 쉽게 쉽게.
좀만 위에 올려볼까?
해, 바로 해. Good. 좋아, 좋아. Good.
코너 코너. 아, 나 맞았어.
사람 막지, 사람 막아. 주제 앞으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한번 보고. 한번 보고 해도 돼, 보고. 오케이, 밑으로 밑으로 있다.
잡아, 잡아, 잡아.
야, 터치 제대로.
뒤에. 돌아 돌아 돌아.
위에서, 위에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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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위에서 해야 돼, 위에서.
신발 빨리.
딱 여기까지, 딱 여기까지.
야, 우리 볼 받을 때 내려와 줘야 돼.
그러면
안 그러면 사이드 라인 많이 내려왔다. 내가 롱 칠 거야, 그러면. 그때 달리면 돼.
롱 치는 것만.
아니, 아니, 이거 하던 대로 해. 우리 보도 돼. 가, 반대 가. 뒤로 가도 돼.
야, 저 너무 좁아, 저 너무 좁아. 야, 반대 돌려. 돌려. 나
얘기해야 돼, 뒤에서.
아니,
야, 우리 다시 수비 진영.
리턴, 리턴. 다시. 너 앞으로 가. 그냥 앞으로 가. 다시 리턴.
아, 야, 쏘리. 아. 야, 우리는 천천히 그냥 밑에서 하자.
만들었어, 만들었어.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자리만.
아, 겹쳐, 겹쳐, 겹쳐.
자리만, 자리만.
앞으로 가, 앞으로 가봐. 다시.
다시, 다시.
줘야 돼, 준시야, 바로 줘야 돼.
가자, 진짜 붙어.
계속 도전해, 도전해.
다시 다시. 뒤, 뒤. 형, 형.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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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먼저 벌려, 벌려.
어이구.
다시 자리, 다시 자리.
다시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봐.
너 잘 맞췄다.
다시 가운데 너.
사이드. 뒤로, 뒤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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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사이드 뒤.
아, 쏘리.
나 말고, 나 말고 뒤.
왜 들어와 여기까지. 여기 너 여기 아니잖아.
올라와줘. 올라와, 올라와. 가, 거기서 해, 거기서 해. 거기서 해야 돼. 못 나오게 해야 돼. 나오면 안 돼.
아, 야, 아깝다. 씨.
가, 거기서 나오니까 이렇게 되잖아.
아, 쏘리.
가봐. 거기서 나오면 안 돼.
사이드, 사이드.
와, 야, 민서.
패스 정확히. 패스. 야, 뒤 붙는다.
그냥.
된다.
안 돼.
아, 앞에 가운데 가운데.
아, 잘하고 있다. 몇 분이야?
아직 시간 살짝.
아니, 나 할게, 나 할게.
3분 남았어. 3분밖에 안 남았어. 진짜 한참 남았어.
아,
볼만합니다. 미드필더가 진짜 잘 맞습니다 생각보다. 경현이 형이 진짜 중앙에서 잘해줍니다.
이게 팀을 잘못 짰어. 팀을 잘못 짰어.
가.
팀이 어때?
효민이 말인가? 딱 수비.
팀이 실망스러워.
가비 가비 괜찮아. 몸 풀어 몸 풀어. 다치지 않게만 해.
쉽게 가자, 우리 쉽게.
현진이 형도 그만하다 진짜.
우리 다시 수비.
현진이 형 나보고 제발 잘하라고.
수비 자리.
잘 빨리 하자네 진짜.
근데 나 자신이 없어.
안 됩니다. 자신 있으세요.
나 진짜 골킥 이런 거 다 승환이 형 다 주고 나 왼발로 걷어내야 될 것 같아.
이거 집중해야 돼, 민수야. 나온 거야 이거. Good.
아니 진짜 아까
해, 가. 앞으로 가봐.
근데 결승 내가 준결승 때 못 뛸 수도 있거든.
가, 더 가. 좋아, 잘했어.
근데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아. 간호가 중거리 많이 때려.
위에서 해줘야 돼, 위에서.
진짜 깜짝 놀랐어.
가, 내려오지 마.
알았어, 알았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아니야, 준식 good.
걱정하지 마.
가운데 있어, 준식 가운데 있어.
걱정하지 마세요.
가운데 있어 가운데.
괜찮습니다.
왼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13일
안 돼, 안 돼. 돌아.
진짜.
13일까지 어떻게 나?
준식아, 드리블 안 된다잉.
3방도 안 되는데 발밑이 너무 안 좋아. 아 근데 그러려면 내가 빌드업을 다 승환이 형 다 줘야 돼.
이건 다 가잖아.
어, 좋다. 아, 오!
오! 오!
괜찮아, 괜찮아?
형 괜찮아요?
어, 다행이다 그래도.
어디 붙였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무릎 안 다쳐줬어, 안 다쳐줬어.
오, 깜짝 놀래라. 조심해, 조심해.
야, 뭐 어떻게 됐어?
아니, 무릎 다치면 괜찮아.
괜찮아?
현수야 지금 충분히 멋있다. 지금 충분히 멋있다.
지려요 지금.
이거 먹힌 거 아니야?
선생님 저런 거 진짜 좋아합니다.
그래. 저 형, 어?
말만 해, 말.
플레이 돌려본다니까.
맨날 봅니다.
그래, 장난 아니야. 혼자 취해.
여기서 계속 계속 너가
먹혔어?
어? 못 봤습니다.
움직여줘야 만약에 너가 여기만 계속 있잖아?
다친 거 보네.
먹혔어요?
너는 고립되는 거야 계속. 왜냐면 걔네는 너 줄 때만을 기다리고 너로 들어오잖아.
미쳤구만.
야, 은호, 아프면 말해.
너가 계속 움직여줘야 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고맙습니다.
사실 1대1이 많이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야, 최대한 안 다치게.
수비가 좋아서.
준식이 줘도 대박. 오, 전진 가자, 전진 가 계속.
그래도 그 찬스에서 막느냐가 못 막느냐가 중요해.
쟤 왜 저러고 있는 거야? 조끼?
효민이? 아, 쟤?
예? 조끼.
쟤 원래 저래.
야, 벌려. 벌리거나.
쟤 이름 뭐야?
언더부부 해놨어.
쟤
언더부부
아니야, 내려와.
이름 뭐야?
이름 뭐?
준식 가운데.
언더부.
수영이? 수영인가? 수영이 아닌데?
없어, 돼.
야, 야.
태형이.
태영이?
다시 말해, 말.
말해.
뒤하나, 뒤하나.
원래 20살 때 다 저래.
아이 늘어나니까 또 내 거잖아 또
그러니까
말이다, 말.
이제.
난 안 그랬는데.
됐다.
언더부 저거.
와우!
아주 해.
저렇게 잡는구나.
아, 걔가 이렇게 잡아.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잡아야 되는.
쟤가 이렇게 잡아.
이렇게 해서 진짜 안 돼. 주기 좋아. 아 좋아. 아 맛있어.
야, 우리 자리 자리 자리.
천천히 봐, 천천히 봐, 천천히 봐.
나랑 붙여있어.
다시 다시. 아.
발밑에 줘, 발밑에.
죄송합니다.
태영아, 이거 풀어, 풀어. 늘어나, 늘어나.
백 있잖아. 바로 줘야지.
민서 good.
아 민수 좋네.
아니야, 그거 두 명 가잖아. 말해, 말.
경민 사자네.
어? 나쁘지 않은데?
트래핑 나쁘지 않은데.
가슴이 먼저 나간다는 거부터가 이게. 나갈까? 나갈게, 나갈게.
아닙니다, 진짜.
에이.
야, 달라 이때 좋아.
그래.
아닙니다, 진짜 제가 찍겠습니다.
내가 세 번까지는 안 해. 빨리 받아.
아, 저
너가 해, 너가.
아, 난 손목이 안 좋아. 나 손목 터널 증후군 있어.
제가 또 킥복싱 선수 손목이 아주.
어우, 민영이 좋다.
<laughs>
아,
나는 민영이가 내 동생이었으면 좋겠어.
아. <laughs>
우리 형제면 진짜 레전드긴 하겠다.
오!
뭐 들어왔다?
아,
<laughs> 어떻게 들어왔어?
아, 개웃기.
어떡하냐.
아, 저 그냥 네, 저 안 되겠습니다.
찍었어?
둘이 형제면 진짜.
최악이야, 최악.
최강 아닙니까?
최악.
아닙니다. 원래 최악이라는 거는 강하다는 겁니다.
엄함, 엄함. 엄함대야, 저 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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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머. 저는 지금 8분입니다. 저 <laughs> 아닙니다, 진짜.
그래, 내가 할게.
제가 진짜.
빨리 줘.
괜찮습니다. 제가 찍을 겁니다.
너 빨리 몸 풀어.
야, 재홍아.
물도 좀 먹고.
싫다는데 그냥 냅둬.
맞습니다. 승민 선배님이 했으면 들었을 텐데. <laughs> 어?
아, 죄송합니다.
<coughs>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야, 우리는 쉬운데 쉬운데 가까운데 쉬운데 줘야지.
오, 아까비.
아니, 그런다니까.
아, 그리고 이게 축구공이니까 공부가
맞아, 안 돼, 안 돼.
필드가 좁은데 축구공이라서.
아, 형 근데 이게 맞긴 해.
원래 이걸로 해야 돼. 우리 연습하려면.
어, 이거 맞긴 해.
그럼 근데 실력은 확실히 늘 것 같아. 좁으니까.
이게 공이 생각보다 빨리 나가.
현재 내려, 조금 내려, 조금 내려.
세상은 무거워가지고.
돌아, 야, 돌아.
그러면 더 가까이 가, 더 가까이. 못 주잖아. 그러면 더.
계속해, 돌아. 계속 돌아야 돼, 너네가.
오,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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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다시 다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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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아우.
나이스, 좋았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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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그렇지. 가, 계속 가.
자리를 진짜 기가 막히게 잡네.
누워, 계속해.
절대 못 줄 자리를. <laughs>
앞으로 계속 전진.
진짜. 저도 방금 그 말 듣기 전까지 형,
잡아놔.
이게 예의주시하면 이게 보인다니까 이게. 어, 오, 말았어, 말았어.
발목 발목.
괜찮아요? 괜찮아요, 형님?
공격 아까 봐. 한 명 박혀서 있으면 돼 그냥.
괜찮으십니까?
한 명 박혀져 있어.
야, 미끄러졌어.
누가 바꿔야 되지?
아, 민서
내가 바뀔게.
저랑 선생님이랑 윙에서 계속 뛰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골
오케이.
요새 동욱이랑 둘이
말 많이 해, 말 많이.
제가 박아놓고 겁니까?
동욱 씨 어디야?
제가 수비에 박혔습니까?
다시가 다, good. 효민아, 거기서 왜 줘?
나이스. 아까 근데 발리슛 괜찮은데 그거 들어갔어야 되는데.
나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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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근데 그거 마무리 못하면 좀 아쉽다.
예. 발 밑에 줘, 발 밑에, 발 밑에.
골 못 넣는.
잘 찼는데.
아, 근데 이게 우리가 짱 골만 살려가니까
아니야, 준이 내려.
아 그러니까 세게 못 차니까 저기서 솔직히 흘렀으면 넣었습니다.
효민아, 아래에서 해, 아래에서, 아래에서.
거기서 와야 돼.
모투리.
원래 축구했으면 잘했지 그냥.
나오면 안 되잖아.
진짜 모투리니까.
가, 가, 가.
아, 좋다.
가, 이제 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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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해, 주고 가.
밀어야 돼, 밀어.
완전 좋다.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밀어.
여유가 너무 없어.
어, 뭐야?
와, 아무도 없어.
뭘 뭐야? 뭘 뭐야?
어려워.
얘기 더 해야 돼. 말 더 해. 너네
이거 진짜 사고입니다 이거.
왜?
더 해, 말 더 해. 아무 말이나 해.
이게 좀 효민이가 좀.
효민이가 기가
왜?
어, good, 준이 good.
한번 봐봐.
열심히 하시잖아.
자, 1분 남았습니다. 오, 정적이.
내가 할게. 제발.
딱
다음에 내가 할게. 아.
아 그냥 삼각대를 갖고 올까? 아 삼각대 안 되는구나.
안 돼, 돌려야 돼.
돌려야 되는. 삼각대 이렇게 돌리면서.
그치. 어차피 아니야.
이게 이렇게
그게 더
어, 들어갔네.
준식 씨가 좋네.
이게 이렇게 돼? 아, 방금 운이 좋았어, 운이 좋았어.
준식이 좋아.
오케이, 형이 너 내가 세해줬어.
준이 이렇게 변태 괴짜 같냐?
과학자 같아, 과학자.
아니 지금 바지가 진짜 저 야하다니까 저.
한쪽 아니세요?
근데 저거 쫄바지면 장난 아니야 그냥.
그거는 골키퍼 바지잖아.
어?
좋다.
그냥 천하장사 두 개가 막 붙어 있어 그냥.
잡아놓고 해, 잡아놓고.
맥스봉이 막
아니 천안 이만기 강호동이지.
이만기가
천안공사, 천안공사.
김민경.
아, 잘했는데.
오, 나이스 컷.
승환이 형 수비가 진짜 좋아.
자, 막공입니다.
승환이 덩치가 이렇게 작아졌어?
공격.
시험 기간이어갖고.
야위였어.
나도 좀 작아졌어.
예.
아니야.
아 진짜 진짜 작아졌어.
저도 좀 작아졌습니다.
민혁아.
내가 살이 몇 킬로 빠졌는데.
저 진짜 살 요즘 쪄갖고.
에. 이거 조심 조심. 오케이.
끝났습니다. 오, 딱 12분 됐다.